반갑습니다. 물놀이 종합 엔터 채널 헤이워터 하피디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영의 완성, 박자입니다. 팔과 다리, 코디네이션의 모든 것. 이탈리아 수영 선수이자 코치로 활동하는 마르코 로시가 설명한 내용을 세 가지로 나눠서 쉽게 리뷰해 드릴게요. 강습 받을 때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수영의 핵심은 코디네이션, 즉 협응입니다. 왜 박자가 꼬이면 힘들까요? 수영은 물속에서 몸을 수평으로 유지하며 나아가는 운동입니다. 이때 팔과 다리가 따로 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에너지 낭비입니다. 힘은 힘대로 되는데 앞으로 잘 안 나갑니다. 동작이 삐걱거리면 에너지가 줄줄 새거든요. 둘째, 저항이 발생합니다. 고수들의 수영이 부드러워 보이는 건 동작이 박자에 맞춰 물 흐르듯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반면 코디네이션이 안 되면 몸이 휘청거리거나 호흡할 때 다리가 가위처럼 벌어지는 실수가 나옵니다. 기억하세요. 발차기는 안정감과 균형을 잡고 팔젓기는 추진력을 만드는 게 주 역할입니다. 이 둘의 코디네이션이 맞아야 비로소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수영이 완성됩니다. 말은 참 쉽죠? 막상 해보면 참 어려운데요. 나에게 맞는 리듬을 찾아보세요. 2, 4, 6비트. 자유형의 코디네이션 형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비트 기준을 손 엔트리나 푸시 지점으로 잡을 수 있는데 한 가지를 선택해서 리듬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두 방식의 미묘한 차이는 있지만 결국 리듬만 완성되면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떠올리기 쉽게 손 엔트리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2비트 박자입니다. 에너지 절약형 수영이죠. 팔을 한 번 저을 때 발도 한 번 찹니다. 오른팔이 입수할 때 왼발을 툭 하고 강하게 차주세요. 왼팔이 들어갈 땐 오른발을 툭. 장거리 수영이나 힘을 빼고 여유롭게 수영할 때 아주 좋습니다. 롤링과 박자가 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을 찾아보세요. 다음은 4비트 박자입니다. 하이브리드형인데요. 2 플러스 2 또는 3 플러스 1. 중거리 선수들이 선호하는 방식이죠. 추진력과 경제성의 균형이 좋지만 타이밍 맞추는 게 초보자 분들한테는 쉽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6비트 박자입니다. 안정적이며 파워형이죠. 멈춤 없이 계속 발을 차는 형태입니다. 단거리 레이스나 몸이 자꾸 가라앉는 분들께 추천해요. 안정감은 최고지만 체력 소모가 큽니다. 그래서 어떻게 연습하면 좋을까요? 가장 빠른 방법은 전체 동작을 하면서 천천히 몸으로 익히는 겁니다. 일단 6비트부터 시작해보세요. 발차기를 끊기지 않게 차는 습관을 들여 하체를 확실히 띄워야 합니다. 그 다음 2비트로 임팩트 연습을 해보세요. 팔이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에 맞춰 발을 툭 차는 연결 동작을 하며 코디네이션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꿀팁을 드리자면 머릿속으로 메트로놈을 켜보세요. 일정한 리듬을 그리며 그 박자에 맞춰 움직이는 겁니다. 헤이워터 영상을 반복해서 보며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것도 좋겠죠. 오늘은 수영의 기초이자 가장 중요한 코디네이션을 살펴봤습니다. 영상을 한 번 보고 이해했다고 해서 바로 물속에서 완벽하게 되지 않습니다. 마음만 급해서 빨리 하려고 하면 오히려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수영장을 자주 가야 합니다. 강습을 함께 받는 주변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수영 리듬이 어려운 분들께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물놀이 종합 엔터 채널 헤이워터 하피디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